안녕하세요. 모던테이블입니다. 아침 저녁 기온차가 제법 크죠. 이럴 때 감기라도 걸릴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이렇게 구하기 쉬운 닭 한 마리 준비해서 뜨겁게 드실 수 있는 닭곰탕 소개해 볼게요. 네, 재료는 이렇게 중닭 삼계탕용 요 중닭 한 마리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우려낼 마늘 한 줌과 생강 한 톨, 그리고 양파 한 개, 그리고 대파 한 두 뿌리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 닭을 사시면 여기에 같이 들어있는 이렇게 육수 팩이 있어요. 한약 재료가 들어가 있는 요거 있으면 넣으시고, 만약에 이게 들어있지 않으시면 생략하시고 통후추나 월계수잎 같은 거 좀 첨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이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내고, 특히 이 속에 이 안부분을 많이 헹궈 주셔서 핏물을 완벽하게 빼주셔야 잡냄새가 덜 나거든요. 이렇게 세척한 닭을 다 이제 그릇에 앉힐 건데요. 이 기름기를 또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 특히 이 꽁지에 기름이 아주 많이 붙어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시고, 이쪽에 기름도 너무 기름 위주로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들은 다 제거를 해주세요. 끓여서 기름을 물론 식혀서 다시 걷겠지만 그래도 일 차적으로 이렇게 두꺼운 기름들을 제거를 해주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국물도 담백하고, 그리고 이 목 부분 여기도 지금 이렇게 기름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도 이렇게 가위 같은 걸로 완벽하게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일 차적으로 두꺼운 기름들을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냄비에 앉히시고요. 이렇게 마늘 적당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생강도 좀 이렇게 생강 한 톨을 이렇게 한 두 쪽 정도는 여기 안에 넣으시고, 나머지는 또 바깥에 국물에 넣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앉혀주시고, 여기 남은 마늘 마저 넣어주시고 생강도 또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양파, 씻어놓은 양파도 이 등분만 하셔서 이렇게 양쪽으로 넣어주시고요. 대파, 대파 있으시면 넉넉하게 아낌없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이제 이 육수팩도 같이 밑에 넣어주시고요. 냄비에 모든 재료를 다 넣었으면 이제 물을 잠길 정도로 충분히 부어주세요. 부으시고 이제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센 불에서 끓여주시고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에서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끓여줄게요. 그리고 이 남은 대파는 그 송송 썰어서, 어, 국물을 드실 때 같이 바로 얹어서 드시면 아주 좋아요. 보통 곰탕 드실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썰어 볼게요. 네, 이렇게 센 불에서 끓기 시작한 지 한 십 분 정도 됐거든요. 이렇게 한번 열어보고요. 그리고 집에 혹시 정종이나, 에, 소주 같은 게 있으시면 이렇게 한 오십 씨씨 정도 첨가해 주세요. 어? 너무 뽀얗게 아주 잘 우러나온 것 같아요. 이 닭이 완벽하게 그 잘 익었나를 보기 위해서는 이 닭 다리를 한번 들어서 확인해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닭다리가 이렇게 잘 이렇게 갈라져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벗겨져 있을 때 완벽하게 익은 거라고 해요. 이제 이거를 건져서 식혀서 이제 살을 또 껍질하고 분리를 하고 뼈도 발라내고, 그리고 이제 육수는 육수대로 좀 기름기를 걷어야 되니까 식혀볼게요. 육수를 받쳤으면요, 요 차가운 냉수에 빨리 식히기 위해서 이렇게 저는 아이스팩을 넣어놨거든요. 냉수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빨리 식혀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뼈와 껍질을 분리해서 살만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국물도 이렇게 기름기가 이렇게 위에 생겼거든요. 이걸 이제 건져주고요. 기름기를 먼저.
냉장이나 냉동고에 좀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두시면 더 두껍게 기름띠가 생길 텐데요. 끓이기 전에 그 두꺼운 기름을 제거해서 그런지 이렇게 많이 생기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즈에 굳이 거르지 않으셔도 이렇게 위에서 걷어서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다가 닭고기 한 일 인분 정도를 담으시고, 이게 중닭이긴 해도 사, 오 인분 가족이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담아주시고 이제 국물을 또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뜨겁게 끓여 볼게요. 네, 이렇게 뚝배기에 또 다시 한번 끓이니까 더욱더 푸짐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좀 쌀쌀한 계절에 구하기 쉬운 이 닭 한 마리 준비하셔서 온 가족이 체력도 충전하시기 바라요.